새도 주 손길 돌보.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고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내셨나요? 모든 학교가 다 개학을 했을 텐데 학교를 다니는 자녀를 둔 성도님들과 또 학교에 가는 우리 친구들은 어땠나요? 어, 조금은 다른가요? 코로나가 발생하기 전과 또 얼마나 다른가요? 우리가 학교를 다니고 또 직장을 다니고 삶을 살아가는 데에는 목적지와 또 목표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목적지와 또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신앙인들의 모습에 대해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 말씀을 통해 고린도 교회의 상황에 대해 조금은 들으셨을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수많은 문제들이 발생한 교회였습니다. 그들을 마음에 품고 있는 영적인 아버지와 같은 바울은 그들에게 온전한 신앙인의 모습에 대해서 가르치고 그들의 잘못된 부분을 고치고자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이 경기에 비유하여서 신앙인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에서 치러지는 큰 스포츠 경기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올림픽일 것입니다. 또는 월드컵도 있을 것이고 동계올림픽, 세계선수권 대회 등 수많은 대회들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 고린도전서가 쓰여졌던 고대 그리스도에도 이런 경기, 어, 대회가 있었습니다. 오늘날 사 년에 한 번씩 치러지는 올림픽 경기도 또 다른 경기도 이때 치러진 올림피아 경기를 본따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당시 고대 그리스에는 네 개의 큰 대회가 치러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올림픽 경기, 그리고 또 이스티미아 경기, 파티아 경기, 네메아 경기, 이렇게 네 개의 큰 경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고린도전서의 배경인 당시 고린도 지역은 고대 그리스도의 사 대 경기 중 하나인 이스트미아 경기가 행해지던 곳이라고 합니다. 이 이스트미아 경기는 이 년에 한 번 치러진 큰 경기 중 하나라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올림픽 경기와도 비슷한 그런 대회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에서 바울은 고린도 지역에서 행하던 이 이스트미아 경기의 이미지를 활용하여서 성도의 삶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스트미아 경기는 크게 네 개의 종목이 있었다고 합니다. 전차 경주, 판크라티온, 레슬링, 음악과 시를 짓는 이런 네 개의 종목을 치렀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판크라티온이라는 경기는 그리스의 전통 무술이자 또 오늘날 격투기와 비슷한 경기였다고 합니다. 또 하나의 경기, 또 전차 경주가 있었습니다. 오늘날 카레이싱과 비슷한 경기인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바울은 이 전차 경주와 또 판크라티온 경기의 선수의 이미지를 활용하여서 신앙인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바울은 달리기 경주를 하는 사람을 비유로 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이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아멘. 달리기 경주나 다른 경기를 하게 되면은 우승하는 자는 오직 한 사람뿐입니다. 달리기 경주에 참여하는 자는 모두 우승을 하기 위해 전심전력을 다해 경기에 임하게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이렇게 달리기 선수가 경주에서 상을 얻기 위해 전심전력을 다해 임하는 것처럼 상을 얻기 위해 전심전력을 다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이라는 선물을 통해 얻게 되는 상, 구원의 완성을 향해 힘써 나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십오 절에서는 바울이 그 경기에서 우승을 하고자 하는 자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절제하라는 것입니다. 당시에도 또 오늘날에도 경기에 참여하는 선수들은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 노력하고 또 절제를 합니다. 전 얼마 전부터 다시 헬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운동 방법과 또 운동 팁을 찾기 위해서 유튜브에 유명한 보디빌더의 영상들을 찾아보곤 했습니다. 그러다 한 유명한 보디빌더를 알게 되었고, 또 그분은 한국 국가대표 보디빌더도 했었고 미국에서 여러 대회에 나가서 상을 타기도 한 그런 보디빌더라고 합니다. 이 보디빌더가 고등학교 때부터 운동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대회에 나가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고 이렇게 말했는데요. 왜냐하면은 보디빌딩 대회에서는 체지방의 양을 정말 자, 적은 양으로 줄여서 근육의 온전한 모양이 잘 나오도록 해야 한다고 합니다. 보디빌더들은 평소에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여서 근육을 키운 다음에 대회 일정을 앞두고 일정 기간 동안 철저하게 다이어트를 하여서 그 근육의 모양이 온전히 나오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선수는 대회를 나가지 않는 평상시에도 다이어트식으로 식사를 한다고 합니다. 특별히 대회를 앞두고는 더욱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노력을 하기도 하지만 시합이 없는 평상시에도 이런 다이어트식으로 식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하여서 이렇게 좋은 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인간에게는 맛있는 음식을 먹고 또 행복을 누리는 것, 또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어하는 그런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 포기하고 항상 좋은 몸, 좋은 대회 성적을 얻기 위해서 매순간 노력하고 힘쓴다고 합니다. 바로 이렇게 절제하고 노력하는 선수들의 모습, 항상 준비하는 모습, 이 모습이 바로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절제하는 그런 모습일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이 절제를 셀프 컨트롤이라 또 strict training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기가 스스로 감정이나 욕망을 스스로 억제하는 것을 의미하고 또 엄격하게 자기 자신을 훈련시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선수들은 이런 자기 절제와 엄격하게 자신을 훈련시켜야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기 때문에 자신을 철저하게 절제하고 또 엄격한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바울은 이런 선수들의 절제하는 모습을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경주 선수들입니다. 끊임없이 주님의 나라를 향해 나아가고 구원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믿음의 달리기 선수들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절제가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또 구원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삶에서의 절제가 필요할 것입니다. 바로 세상의 것들, 육신의 정욕과 우리의 욕심들입니다. 우리의 생각들, 또 우리의 편안함을 버리고 우리의 욕구와 욕망을 절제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바울은 오늘 읽은 부분의 바로 앞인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자유를 내려놓았다고 고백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 권리를 포기하고 자유를 내려놓고 당연한 것들을 포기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 외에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줄 아는 자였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은, 그리고 결국에 얻게 될 승리인 구원은 다른 어떤 것들보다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운동 선수들이 경주에 준비하며 또 절제하고 혹독한 훈련을 하여 승리를 얻듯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승리는 바로 이런 절제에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포기하고 거룩을 위해 자유를 포기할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인 것입니다. 이 승리, 구원은 결코 썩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의 경주에서 승리를 하면은 받게 될 상은 썩어지게 될 것입니다. 당시에 승리자에게는 관을 씌워줬다고 합니다. 월계관이라고도 하고 면류관이라고도 합니다. 승리자에게 주어지는 이 면류관은 나뭇잎으로 만든 관이었다고 합니다. 이 관은 결국에 썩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년 또는 사 년에 한 번 개최되는 대회였기 때문에 이 년마다 또는 사 년마다 새로운 우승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어, 승리를 한 바로 직후 그 관은 과거의 영광이 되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결국에 얻게 될 승리, 구원은 영원히 썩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구원의 길을 가기 위해 노력하고 싸우는 것은 바로 이 썩지 않을 관을 얻기 위함입니다. 여기에서 관으로 쓰인 단어는 헬라어로 스테파노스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화관 또 월계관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상, 보상, 그리고 자랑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또한 면류관은 승리자의 머리에 씌우는 화환이며 군주의 머리에 씌우는 화관이라고 합니다. 군주의 권세, 또 영광과 존귀, 존귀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바로 우리가 쓰게 될 이 관, 얻게 될 영광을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가 얻게 될 그 관, 면류관은 우리를 영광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승리자를 의미하며 하나님의 자녀됨을 드러내는 왕 같은 존재임을 드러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얻게 될 이 상, 그것은 영원히 썩지 않을 영원한 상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같이 이십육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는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아멘. 바울은 달리기를 할 때 방향 없이 아무데나 달리지 않으며 또 격투기를 하되 허공을 치는 것 같이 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목적 없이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확실한 방향을 갖고 있고 확실한 목표를 갖고 달리기와 격투기를 한다고 합니다. 달리기를 할 때나 격투기를 할 때 중요한 것은 목적지, 그리고 상대방을 정확하게 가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달리기 선수는 결승 지점을 보며 달려가고 격투 선수는 상대방을 정확하게 바라보며 손을 뻗고 싸우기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정확한 목적지와 목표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바로 우리의 목적지, 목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이 땅 가운데 임하였고 계속해서 성장해 나아가는 것이기는 합니다. 계시록 마지막을 보면은 새하늘과 새 땅이 이 땅 가운데 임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할 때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게 되는데 바로 구원이 온전히 완성될 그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목적지와 목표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하는 것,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하나님이 승리하셨음이 선포되는 그때, 우리가 온전히 구원받을 그때, 바로 그때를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목표는 세상의 어떤 것이 아닙니다. 돈을 많이 벌고 좋은 가정을 꾸리고 좋은 직장, 좋은 환경을 바라는 것 당연하고 추구해야 할 부분이긴 하지만 우리의 삶의 진정한 목적과 목표는 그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 바로 우리가 바라야 할 궁극적인 목표이고 목적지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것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강대국의 압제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가 다시 세워질 것을 원하고 바라고 소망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재림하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온전한 구원을 이루게 될 것을 바라는 것, 우리가 바라고 소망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썩지 않을 것은 이 세상의 어떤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명예와 권세, 물질과 건강 등은 언젠간 썩어지고 무너지고 없어지게 될 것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변치 않을, 썩지 않을 영원한 것입니다. 그 나라를 소망하고 썩지 않을 상을 얻기 위해 날마다 힘쓰고 세상의 것들에 대해서는 절제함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목표, 목적지는 세상의 성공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경주하는 삶을 살아가는 선수의 모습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이 항상 경기를 준비하며 절제하고 자신이 누릴 수 있는 자유도 포기하는 것, 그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질 승리를 누리기 위해 우리가 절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세상에서 썩어질 것들을 구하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썩지 않을 영원한 면류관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목적도 목표도 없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분명한 목표와 목적을 삼아 온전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더욱 절제하고 주님 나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번 한 주도 주님 임재 안에서 복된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학년이 대면 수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 방역 방침에 잘 따라 주시길 바랍니다. 또 교육부서가 예배가 다시 잘 세워지고 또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 관심도 많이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또 관심으로 교육부서들이 다시 잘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함께 다시 세워질 교육부서 예배를 소망하고 또 기대하며 세상 속의 수많은 교회들의 예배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소망함으로 나아가시고 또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샬롬.